이무일 자책골로 한일전 아쉽게 패배? 아, 다 나 때문에 졌어. 아, 나 은퇴해야 되나? 저기요.
예, 손님. 네, 아이고. 왜 그러세요?
음식이 이게 뭐예요?
아이고, 죄송합니다. 금방 바꿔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왜 이렇게 탔지? 아이고.
저기요.
예.
지금 저 놀리시는 거죠?
뭐가요?
얼굴 이상하게 탔다고 놀리시는 거잖아요. 눈만 빼고 탔다고.
아니요, 아니요, 저 지금 처음 봤어요.
그래요. 이렇게 탄 사람 처음 봤겠죠.
예, 아니, 그럼, 예, 죄송합니다. 제가 실수했습니다.
실수?
예?
지금 제 얘기하신 거죠?
뭐가요?
그럼 제가 실수로 자책골 넣었다고 놀리셨잖아요.
아니요, 그게, 아, 축구 선수세요?
축구 선수세요?
예.
아, 그러고도 네가 축구 선수냐?
예?
그래요, 저 축구 선수 할 자격도 없는 놈이에요.
아니요, 그게 아니라, 예.
저기요. 여기 주문 안 받아요?
받아야죠. 예, 손님. 어, 손님. 근데 여기 저 예약석인데, 저 예약하셨어요?
네, 제 이름으로 예약했어요.
아, 그러세요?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송혜교요.
예, 송혜교 씨요.
왜 되물어봐요?
예. 예?
왜요? 전 송혜교면 안 돼요?
아니요, 그냥 확인하는 거예요.
뭘 확인해요? 제 본명이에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이름 확인됐고요.
이름 확인됐고요. 얼굴은 확인 안 됐고요.
아니요, 그런 뜻이 한 게 아닙니다, 진짜. 예, 그러세요. 아, 진짜 오늘 왜 이러냐. 아이고, 어서. 저기 손님, 예, 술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오늘 그냥 집에 들어가시죠.
저 술 안 취했어요.
근데 얼굴 왜 이렇게 시뻘거세요?
피부과 시술 받은 거예요. 레이저 치료.
아, 그, 옷은 또 왜 이러고 있어요, 그럼?
더워서 그래요. 더워서.
아, 예, 예. 아, 저도 앉으세요.
아, 메뉴 하나 추천해 주세요.
예, 예. 아, 메뉴, 예. 요거 어떠세요? 요 메뉴가 저희가 저 개발한 겁니다.
개발?
예?
그래요, 저 개발이에요. 그래서 자책골 넣었어요.
예.
아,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네.
얼굴을 못 들고 다녀요?
네.
제 얼굴 그렇게 창피해요?
아니, 지금 손님 얼굴이 창피하다는 게 아니라.
그럼 제 얼굴이 창피해요?
아니요.
송혜교 이름값 못해서.
아니요. 왜 그러세요, 진짜. 와, 나 오늘 토할 것 같다, 진짜. 와.
토 안 해요. 술 안 마셨다니까.
예, 그, 제, 제 말은 제 그런 뜻이 아니라. 예.
X?
네?
저보고 엑스맨이라고요?
예?
저 일부러 자책골 넣은 거 아니라고요.
아이고, 알아요.
아, 여기 왜 이래? 아, 안 먹어.
아유, 손님, 저기 왜 그러세요? 아, 야, 오늘 진짜 왜 이러냐. 아, 정말. 어! 저기, 혹시 마술하시는 분이세요?
전 마술사 아니에요.
어, 아, 그 복장이 왜 이래요?
호텔 발레 파킹하는 사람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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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헷갈렸습니다. 예. 어? 야! 이거 마술하는 거잖아요!
깨끗한지 확인하는 거예요.
아, 그, 그, 이거 마술 음악은 어디서 나와요, 이거?
전화 벨소리.
아.
예, 형. 아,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
아.
아, 금방 밥 먹고 교대 줄게요. 예, 예.
예.
아, 주문 안 받아요?
아, 죄송합니다. 예. 어! 방금 전까지 여기 있던 메뉴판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.
내가 마술로 없앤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여기 바닥에 떨어져 있네.
아, 여기 있었구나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죄송,
아, 테이블은 왜 또 이렇게 지저분해요?
죄송합니다. 치워드릴게요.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아, 참, 여기 왜 이렇게 쓰레기가 있지? 참.
예, 예. 자책골 넣은 쓰레기 여기 있습니다. 이것 때문에 다 떠났다고요. 내 동료들도 팬도.
예.
팬더? 지금 내 얼굴 보고 팬더라고 놀리시는 거죠? 이 사람 TV에서 보는 거랑 완전 딴판이네.
그래, 나 TV 나오는 송혜교랑 완전 딴판이다. 나도 누가 내 얼굴이랑 송혜교 얼굴이랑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.
저 사람 바꿀 줄 몰라요. 왜? 난 마술사가 아니니까.
진짜 왜들 그래, 진짜. 아우, 내 속이 진짜 시커멓다, 진짜.
그래요. 내 얼굴 시커매요. 어, 왜 자꾸 놀리는 거예요? 진짜 재수없어. 씨.
아유, 아가씨 왜 말을 그렇게 해요? 안 그렇게 생겨가지고.
그래요. 저 송혜교처럼 안 생겼어요.
아니요. 제, 예, 제가 죽일 놈입니다. 예.
제가 죽일 놈입니다.
예.
예, 제가 한국을 떠날게요.
예, 아유, 아니, 손님, 저 지금.
지금 떠나라고요?
예?
알았어요. 저도 당장 여기서 뜨고 싶어요.
뜨고 싶어? 저 공중부양 마술할 줄 몰라요. 마술사 아니라니까.
아니, 왜들 그래, 진짜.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?
머릿속에 비둘기 안 들었어요. 오, 정말 이 사람 너무해.